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삼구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 아, 모리셔스 공화국에서 아, 개최되었던 아, 세계 당뇨 비만 아, 합병증 학회에 잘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얘가 모리셔스입니다. 여기가 섬나라, 섬나라인데요. 얘가 이제 그 아프리카의 아프리카 동부, 그러니까 인도양 쪽인데 그쪽에 섬나라의 우리나라 사이즈로 하자면 제주도 사이즈입니다. 제주도 크기의 섬나라. 여기가 우리가 아프리카라고 하니까 막 굉장히 가난한 면을 생각하시는데 여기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는 아프리카 대륙에서 세 번째로 잘 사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노동자들의 임금은 좀 싸다고 할 수 있지만 일반 물가는 한국 못지 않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호텔에서 맥주 한 잔 마시는데 한 잔의 값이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갑니다. 맥주 한 잔 값이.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거예요. 여기는 주로 이제 사탕수수 농장, 그러니까 옛날에 여기는 뭐 네덜란드 식민지였고 프랑스 식민지였고 영국 식민지였는데 정말 잘 사는 그런 아프리카에서 그런 나라입니다. 네, 이제 여기 이제 모리셔스에 이게 갈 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얼굴이 아직도, 에, 여독도 덜 풀린 것 같은데, 에, 오가는데 거의 삼 일 가까이 걸린 것 같습니다. 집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비행기 시간만 풀로 한 열일곱 시간 이상을 타게 되니까요. 자, 여기에서 바로 세계, 어, 정말 석학들이 모였던 이십칠 개의, 에, 초청 연사들, 제가 한국에서 이삼구가 특별히 초청이 되어서, 어, 영광스러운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양 국적으로는 이삼구, 한국 사람 이삼구 하나밖에 없었던, 그래서 주로 유럽과 북미 쪽에서 온, 어, 세계의 당뇨와 비만 쪽에는 세계 석학들이 모인 그러한 부분에 아주 큰 행사를 치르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상에 보시면은 우리 자랑스럽게 우리 태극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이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서 저희가 우리의, 어, 디엔디, 당뇨 치료, 당뇨 환자 치료용 디엔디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걸고 제가 나가서 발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날 이렇게 지금 여기 사진에는 한 장밖에 할 수가 없어서 그랬는데 여기는 삼백육십 도 원을 그려서, 어, 한 삼십여 명이 쭉 참가를 해서 있습니다. 어, 지금 이분이 보이시는 이분이 바로 야코 교수님이라고 노벨의학상의 후보자로 거론되고 있는, 어, 최고의 세계 랭킹의 한 분이시고, 이분은 아이디에프, 그러니까 약 백육십이 개국이 가입되어 있고 이백사십 개 나라의 협회가, 당뇨협회가 관련되어 있는 여기 최고의 수장, 바로 노르웨이 국적의, 어, 후세인 교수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이런 자리 아니고서는 쉽게 볼 수 없는, 뵐 수 없는 그런 분이었지요.
자, 그래서 제가 또 이게 거기 가서 디엔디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여기 모리셔스의 모리셔스 보건복지부의 최고, 최고위층이거든요, 이분이요. 그래서 이분에게 우리, 에, 디엔디뿐만 아니라 또 숙취해소제 깨온도 이렇게 열심히 홍보도 하고 그랬습니다. 다음으로는 여기는 이제 우리 그 모리셔스 정부의 보건복지부 장관 일행과 저희가 또 특별히 환담하는 시간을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자랑스럽게 우리 디엔디 당뇨 환자들이 먹고 있는 전 세계의 당뇨 환자 치료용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모리셔스 정부에서 당뇨 퇴치 운동을 벌이고 있는데 우리 디엔디를, 어, 이렇게 홍보를 하고 예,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학회가 끝날 무렵에 정말 엄청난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좀 이따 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보건복지부 장관 일행과 또 이렇게 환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뭐 그 제가 갔을 때 모리셔스의 사이클론, 예, 강타를 해가지고 막 차들이 둥둥 떠다니, 떠다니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갔을 때도 물론 사이클론이 다 멈춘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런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한 사백 명 이상이 꽉 채운 의료 관련된 의사들, 당뇨병 학자들, 그 다음에 교수들, 그 다음에 개업한 의사들, 심장병 학자들, 비만 학자들, 합병증 학자들, 이 많은 사람들이 국제적으로 모인 행사에 이 꽉 채운 그런 행사장이었습니다. 이렇게 어, 앞면과 뒷면에서 찍은 사진인데 정말 꽉 채운 그런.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우리 발표자들, 여기 여러분들 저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어디 있을까요? 어, 저는 여기 연단에, 연단 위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모리셔스 공화국의 대통령이고요. 여기는 보건복지부 장관이고요. 여기는 아이디에프 회장이고요. 정말 여기는, 어, 그게 또 더블유에이치오 일을 하고 계시는 이런 분들, 여기는 노벨의학상 후보자들, 이런 분들이 오셔서 정말 예, 쉽게 만나뵐 수 없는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정말 제가 아까 모리셔스 공화국의 보건복지부 장관하고 제가 환담을 했다고 했잖아요. 이 자리에 대통령이 오셨는데 대통령이 저희 디엔디를 손을 잡아주셨어요. 이분이 바로 모리셔스 공화국의 대통령입니다. 이분은 노벨의학상 후보자이시고, 이 의전 실패입니다. <laughs> 누가 보면 이게 큰일 날 것이죠. 제가 가운데 있게 됐어요. 그런데 여기는, 에, 여기는 지금 대통령도 오셨지만 모리셔스의 수상도 오시기로 했어요. 근데 수상은 이제 또 다른 일정 때문에, 어, 못하고 다른 일정으로 오셨거든요. 그래서 모리셔스 공화국의 대통령과 보건복지부 장관과 이렇게 환담을 하고 제가 발표를 하고 그랬는데 전 세계 이십칠 개국에서 온 이십칠 개의, 어, 초청연사들께서 저희 것을 보시고 정말 수술보다 더 좋은 방법이다라고 하셔서 정말 어마어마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주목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기를 걸고 정말 엄청난 일이 한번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자, 뭐냐? 대통령도 만나게 되고 장관도 만나게 되고 모리셔스 정부 차원에서 이걸 지원을 해서 앞으로 전 세계 당뇨 환자 퇴치 운동하는데 모리셔스가 아프리카를 주축으로 해서 중동에 뻗어나가고 유럽에 뻗어나가는데 일조를 하겠다 그래서 비약학적 당뇨치료 디엔디의 임상 프로토콜 협의까지 최종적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리셔스 정부 관계자들하고 사진을 찍은 것이고, 또 이제 여기는 뭐냐면은, 자, 그러면 야코 교수가 주관을 하고 스페인 교수, 그 다음에 남아공 교수, 그 다음에 미국의 교수, 그 다음에 스웨덴 교수들이 다 같이 합류해서 국제적으로 디엔디를 가지고 우리가 비약학적으로 당뇨 치료하는데 임상실험을 모리셔스 정부가 지원을 하고 한번 같이 해보자 뜻을 모은 바로 프로토콜 최종 협의안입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최종적으로 공식 문서가 일, 이 주 안으로 저희에게 도달할 예정입니다. 모리셔스 정부의 공식 문서, 그 다음에 세계 당뇨 예방 연맹 회장님 명의로 오는 공식 문서, 그리고 또 하나는 임상과 엠오유를, 임상 관련해서 엠오유를 체결한다는 그 공식 문서, 세 가지의 공식 문서가 옵니다. 그래서 이런 최종 프로토콜을 협의를 하고 나서 여기 담당 교수님들과 같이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 임상, 최종 임상을 리딩하실 야코 노벨의학상 후보 교수님. 이분은 또 유명한 스페인의 가브리엘 교수님. 이렇게 같이 해서 우리가 원팀으로 가게 됩니다. 이날 정말 더 뜻깊게 우리 했던 것은 뭐냐면 정말 쉽게 만나볼 수 없는 바로 가운데 계신 분이 아이디에프, 영어로는 아이디에프가 International Diabetes Federation, 국제당뇨연맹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우리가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이나, 아니, 더블유에이치오, 어, 회장? 의장이나 또는 뭐 에프에이오나 또는 뭐 유엔 사무총장이나 이런 급에 버금가는 분입니다. 여기는 전 세계 백이십육, 백육십이 개국의 회원국을 가지고 있고 각 나라마다 우리가 당뇨협회가 있거든요. 우리 대한민국에도 대한당뇨협회가 있습니다. 딱 하나밖에 없죠. 그런 게 이백사십 개의 당뇨협회가 가입이 되어져 있는 국제기구입니다. 여기에 최고 수장 바로 악타르 후세인 교수님, 노르웨이 국적입니다. 이분이 또 입지전적인 분이에요. 원래는 방글라데시 태생인데 열심히 노력하셔서 우리 전 세계 최고의 당뇨에 관련된 최고 수장이 되신 분입니다. 노르웨이 국적의 악타르 후세인 교수님. 그 다음에 우리 임상 실험을 주도하실 핀란드의 헬싱키과 대학의 야코 교수님. 정말 이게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뜻깊고 세계적인 역사적인 여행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곳에서 이렇게 자랑스럽게 디엔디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계시는 이 디엔디를 가지고 가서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를 하고 모든 그 총회가, 큰 총회가 끝날 때는 최종적으로 아젠다를 우리가 선정하는데요. 그날의 그 행사 기간 동안에 있었던 걸 마무리하면서 그 연맹의 최종 보고서를 올리고 그 해당 국가의 최종 보고서를 내는데, 여기 보세요. 지금 영어로 돼 있지만 맨 첫 줄에 바로 어, 당뇨 치료하는 데 있어서 비약학적 치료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하겠다. 안건이 올라간 겁니다. 여기 자랑스러운 태극기가 있습니다. 이게 국제 최고의 석학들이 모였던 국제 당, 당뇨 관련된 국제 컨퍼런스에서 약이 아닌 지금 식품입니다. 내가 식사라고 얘기를 했었고, 약이 아닌 물질로 비약학적으로 당뇨 치료하는 것을 우리가 국제적으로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 안건을 올린다. 안건이 상정되었다. 이건 지금 실은 역사적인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이건 어떠한 경우에도 약물 치료 방법으로도 이렇게 안건 하나 상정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국내 의사 단체도 그렇지만 해외에서 이렇게 유명한 단체에서 어느 물질 하나를 콕 집어서 이렇게 최종 안건으로 아젠다를 삼는다는 것은 이거 어마어마한 로비가 필요하고 엄청난 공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호롤 단신, 이삼구 바이오 호롤 단신 가서 전 세계에서 오신 이런 초청연사들, 정부 관계자들 다 설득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이게 최종적으로 안건으로 상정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렇게 되었던 배경에는 제가 그동안에 유엔에서 활동을 하고 그런 유엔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협상력이랄까 개인 플레이에 의존해서 했지만은 정말 이것은 앞으로 이제 아프리카 대륙과 유럽과 중동을 넘어서서 전 세계적으로 급 확산되는 날이 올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정말 우리 회사가 상장된 회사라면 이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일주일 이상은 상한가를 칠 수 있는 그런 대형 호재 중에 호재입니다. 이제 저희도 이제 그런 날을 상한가를 칠 날을 잡고 저희도 곧 상장 준비에 돌입을 하겠지만은 정말로 이건 우리같이 조그마한 중소기업에서는 있을 수 없는, 우리가 만약에 홍보비가 많이 있고 광고비가 많이 있고 우리 알려진 회사이거나 대기업이 했다고 한다면 대한민국 신문이 지금 엄청 모든 신문에 이걸 다뤘을 내용입니다. 근데 우리 아직 영세하고 진짜 이 우리는 살아남을 서바이벌을 해야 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감춰져 있고 누가 알아주지 않지만은 요 임상 계획이 실시가 된다거나 하더라도 상한가, 중간에 결과보고가 나와도 상한가, 완성이 되면 정말 이제 그때는 이삼구 바이오 위상은 엄청나게 높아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또 하나 가장 중요한 마지막 순간입니다. 저는 이 안건까지 상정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모리셔스 정부로부터 감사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제가 연구 끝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검찰에 경찰에 고발해가지고 저는 연구하고 나서 검경 수사를 받았습니다. 억울한 일이었죠. 잘못한 거 아무도, 아무것도 없고 연구해서 발표했을 뿐인데 결국 말도 안 되는 논리로 검경 수사까지 받게 해서 결국은 모두 무죄가 되었습니다. 무혐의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왜 이런 걸로 이런 연구원 사람을 고발해야 되는 나라냐라고 나한테 반문했던 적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러한 서러움을 겪고 여기까지 와서 성공을 했던 이삼구 바이오의 당뇨 환자를 위한 그러한 디앤디 제품이었습니다. 이제 외국 정부에서 인정을 해줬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아프리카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무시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의 세 번째로 잘 사는 나라입니다. 여기는 서방 세계에서 엄청난 돈을 투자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여기는 서방 세계 자본이 몰려들고 있기 때문에 유럽이나 정말 북미에 잘 사는 사람들이 엄청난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고, 이 정부에서 당뇨 퇴치 운동을 하고 벌이고 있는데 아프리카 전역으로 번져가고 있고 중동으로 뻗어가고 있고 아프리카에 생산한 제품이 유럽으로 무관세로 들어가는 그게 바로 우리 디앤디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는데, 모리셔스 정부에서 보건부, 자, 보건부 장관 이름으로 이렇게 저에게 감사패, 감사장을 수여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게 모리셔스 정부 차원에서 저희하고 같이 어, 연구와 그 다음에 비즈니스까지 같이 동참하기로 저희하고 어, 협약을 했습니다. 그 공식 문서가 조만간에 도착을 하고, 여러분들이 관심 속에 우리 디앤디 지금까지 지켜주신 만큼 이만큼 저희는 굉장히 국제적으로 널리 널리 알려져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임상실험이 완료가 된 이후 일 년 이내나 또는 일 년 이후가 된다고 한다면 이삼구 바이오의 위상은 엄청나게, 어, 확산되고 확대될 것이라고 믿고 있고, 이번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에 인도 뭄바이에서 이번에는 약 천 명 정도가 참가하는 엄청난 규모의 당뇨학회가 뭄바이에서 열립니다. 저는 이미 이천이십사 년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개최되는 뭄바이 당뇨학회에 이미 선 초청연사로 이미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서 우리 디앤디가 전 세계인들의 당뇨 환자를 위해서, 어, 곧 빛을 보게 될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